국민의힘 김영우 전 의원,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 국민의힘 김용남 전 의원, 정의당 박원석 전 의원까지 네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정치권인데 지난 한 주 유독 정치권에서 다양한 인물들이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토크에선 이 네 분이 꼽은 트러블 메이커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분도 각자 이 짧지 않은 정치 인생 중에서 이때 내가 좀 트러블 메이커였다 싶은 시점들이 있었나요?
일단 요 타임에서 현아와 장현승의 트러블 메이커가 BGM으로 깔리나요?
아, 예. <laughs> 저희 제작진에게 이렇게 뭐 있으세요, 수석님?
저도 있었죠. 문재인 대표 시절에 저를 사무총장으로 내정하니까.
이거 자랑 아니죠?
반은 자랑이죠.
아니 그놈의 불세출의 사무총장 얘기를 우리가 몇 번째 들어야 돼요?
그 전에 자랑은 그 전에 다 했고 밑천 다 떨어졌고 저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대표가 임명했으니까 내정했으니까 기다리고 있는데 그냥 소위 이제 반문, 어?
예. 예. 그때 당시에.
난리가 나고 사무총장 임명 가지고 그렇게 난리 난 적이 없었어요.
대표님 지금 그 사무총장 인선 때문에 지금 약간 그 쟁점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제 최재성 의원님을 그 사무총장으로 이제 수락을 하실 건가요?
예, 인사는 뭐 하루아침에 금방 되는 거 아니니까요. 논의 중에 있죠. 예.
지금 비노계 쪽에서는 이제 계속 해가지고 좀 이렇게 보이콧 하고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대처하실 건지.
논의 중에 있습니다.
문재인 대표가 최재성 의원을 그대로 사무총장으로 임명할 경우 당이 쪼개지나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그러한 일을 해서 자꾸 분당, 신당을 창당하려고 하는 당내 일부 인사들에게 구실을 줘서는 안 된다.
예. 예.
명분을 줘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그런가 했더니 저는 아무 말도 안 했거든요.
가만히 계셨는데 트러블이 된 거예요?
네, 그때 총선 당대표였으니까 거 봐라 이제 총선 때 다 죽는다 뭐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어요.
희한하네.
이재명 대표가 트러블 메이커란 얘기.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밖에서 봤을 때는 예.
근데 이제 이런 거죠. 우선은 프로세스상에 하루 전날 뭐 이 혁신위원장 통보를 했다곤 그럴 수도 있어요. 그 대신 급하게 하더라도 설명의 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없었다는 게 조금 놀라운 일이에요.
왜 그랬다 보세요?
추천을 안 받았기 때문에 이 대표가 직접 했거나 그랬기 때문에 이 과정이 결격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래경 이사장이 용산고 서울대를 나왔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해찬 전 대표와의 인연이 있어서 뭐 추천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마 이해찬 전 대표 측에서는 자기 추천한 적 없다고 부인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산고 임종석 실장도 용산고 아닌가요? 거기가 추천했나?
<laughs> 연배가 아마.
고등학교를 가지고 뭐 추천 근거 삼는 거는 그렇고, 이해찬 대표의 정무감각
<laughs>
네.
또 그런 경험적 기준에서 보면은 추천했을 리는 없었을 거다.
그러니까 수석님 판단에 의하더라도 추천을 하거나 임명한 사람이 정무 감각은 엄청 없는 거네요.
뭐 그거는 뭐 이 트러블 메이커를 꼽는데 필요한 질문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이 리더십의 결격, 어떤 리더십이 왜 이러지 하는 것은 그동안 많이 나타났어요. 저도 많이 얘기를 했고요.
예.
그래서 일종의 이것은 리더십의 실종이다. 천안함 함장에 대한 이번에 권칠승 의원의 발언은 굉장히 오버한 거예요.
예.
그렇게 지나치게 얘기한 거는 제가 보기엔 분명한 잘못이지만 천안함 사건의 어떤 이 본질을 완전히 왜곡하거나 뒤틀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거든요.
그건 분리해서 봐야 한다.
조금 이거는 예, 오버한 거는 맞고 실수한 거는 맞는데 조금 경우가 조금 다른 경우죠.
예. 으로 최재성 전 수석이 꼽아주신 트러블 메이커로 넘어가 보죠.
김기현 대표거든요. 그런데 이제 두 가지 측면이에요. 하나는 집권 여당의 당대표가 당대표 되는 과정도 사실 용산의 구도에 의해서 거의 조각에 의해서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존재감이 없을 수밖에 없었고, 그다음에 하나는 은근히 트러블 메이커예요. 다음 공천, 검사 공천 천만의 말씀, 이 얘기를 하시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검사공천하지 않겠느냐, 검사왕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럴 가능성 전혀 없다고 여러분에게 장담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에서 실력 있는 사람, 유능한 사람이 꼭 공천될 수 있도록 시스템 공천을 확립해서 지켜나갈 것입니다.
그건 대통령하고 트러블 일으키겠다는 얘기지.
아,
그런 식의 워딩들이 꽤 있어요. 어?
근데 문제는 트러블이 안 생겨요.
아니 지금은 그렇지. 지금은 그렇지. 어? 시한폭탄이 뭐 갑자기 터지나? 태생도 용산 조각이고 용산 눈치 보고 계속 그 자세로 당대표를 하니 하는 것마다 다 트러블이 될 수밖에 없어요. 홍준표 상임 고문 잘랐잖아요.
어,
그다음에 앞으로 공천 트러블이 장난이 아닐 거예요. 검사 공천 천만의 말씀. 이거는요, 안에서 트러블이 나게 돼 있어요.
트러블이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용산에서 보기에는 택도 없는 소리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는 그렇지.
아,
트러블 안 될 거라고 보고요.
이번에 했던 발언이 있잖아요. 두고 보십시오. 검사 공천 천만의 말씀, 시스템이 공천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국민의힘은 근본적으로 수요 공급이 안 맞게 돼 있어요. 지금 아니, 들어보세요.
민주당은 맞나요? 수요 공급이? 안 맞을 거래요?
들어보세요. 지금 국민의힘 의석이 최소 의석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렇게 최소 의석이라는 거는 TK, PK, 그다음에 강남 서초 같은데 이런 데서 됐다는 거예요. 경쟁 지역이라든가 경합 지역이라든가 근소 우세 지역도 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현역이 99%가 소위 말해서 국민의힘 안방에서 국민의힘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지역에서 된 거예요. 그런데 다음 공천에서 외부 투입이 되고 특히 검사 출신이 되고 저는 검사 출신 플러스 알파라고 봐요. 이게 되면은 수요 공급이 안 맞아서 지금 친윤도 공천 못 받아요. 그러면은 이번에 얘기한 검사 공천 천만의 말씀이라는 얘기가 화살돼서 돌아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말씀 자체를 너무 쉽게 얘기하고 이게 현실로 이렇게 될 텐데 그런 일 없은 것처럼 지금 얘기를 아주 호언장담을 했던 것 자체가 결국 엄청난 시한폭탄이 될 거예요.
동의하세요?
근데 김기현 대표의 그 발언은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그 원외 당협위원장들이 많이 모여 있는 당 행사에서 나온 얘기로 알고 있어요.
그럼 어디서 합니까? 그런 데서 하고 그러는
일종의 립 서비스인 거죠.
이번에 개혁 공천하겠습니다. 뭐 물갈이 많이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시스템 공천만 얘기를 하든가 시스템이 뭔지도 잘 모르실 텐데 시스템 공천만 얘기를 했어야지. 예를 들어서 김기현 대표가 아니고 안철수 의원이 대표가 됐다 그러면은 그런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김기현 대표는 용산에서 조각하다시피 해서 만든 대표라는 거 아니에요? 어?
아니 그 조각 말씀 좀 그만하세요.
그런데 굳이
왜 조각을 몇 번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띄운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그린 거예요.
빌드업.
어? <laughs> 그래서 김기현 대표를 굳이 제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소위 이제 뭐 실세 오인회가 따로 있다라고 하는 게 저는 좀 헷갈리더라고요.
뭐랑 뭐랑요?
왜냐하면 뭐 메시지 결정이나 이거는 좀 실무적인 거거든요.
네.
이거는 실세들이 할 일은 아니고, 그걸 적어도 오인의 실세 이런 얘기를 들으려면 총선으로 따지면 공천 좌우지하고, 용산에 오다장 직접 받고, 아니면은 진윤 아니면은 너네는 가짜다. 뭐 이 정도 돼야 이게 실세 오인방이죠. 그래서 김기현 대표를 제끼고 굳이 그렇게 용산에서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이용호 의원이 참 노련하다고 느끼는 게 고인의 얘기를 딱 던졌잖아요. 근데 정말 치고 빠지고 다시는 안 쳐요. 기자들로부터 어마어마하게 질문을 받았을 거거든요.
예.
노련하구나, 치고 빠지는구나.
다른 사람들이 받아서 확대 재생산 거지. <laughs> 이준석 전 대표 이런 분들이 뭐.
이용호 의원이 최고위원 출마, 보궐선거 출마 의사가 있었죠. 그런데 어디선가 좌절감을 느낀 거지. 아, 이거 내가 출마해서 되는 판이 아니구나. 말해서 양당 대표가 만난들 용산의 조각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laughs> 용산의 이 충실하게 받드는 출장소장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에 과연 협치나 정치의 꽃이 필 수 있는 공간이 있을까.
네네.
대통령이 야당 대표를 만나야 돼요. 그러고 양당 대표들이 또 회동을 하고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 끊겨버리니까 양당 대표도 복잡하고 우선 생각의 격차들이 너무 엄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원래 정청래 의원이 조금 좌절의 역사가 있었죠.
아, 그동안요?
네. 그래서 기분은 엄청 나쁠 거예요. 저는 그거 이해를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언짢은 건 맞는데 그게 너무 깊게 꼽혀 있으니까 논리가 조금 이렇게 너무 자의적인 논리가 돼요. 아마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죠. 정청래 의원이 최고위원을 안 했으면 나는 당연히 행안위원장 됐다고 보고 의총에서도 아무 문제제기 안 나왔다고 봐요. 그렇잖아요.
네.
근데 행안위원장하고 과기정통위원장 1년 후에 바꾸기로 했는데 그 중간에 최고위원이 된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최고위원 아니면은 누구도 문제제기 못해요. 행안위원장 하는. 그런데 이거를 빼고 나니까 이렇게 물 먹인다 이렇게 나오는 거는 내가 보기엔 조금 너무 자의적인 해석이고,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내가 여기서 상임위원장, 행안위원장 포기하면 그 다음은 이재명 대표 차례다라는 것은
그 무슨 의미예요?
제가 왼쪽으로 봐도 오른쪽으로 봐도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그 큰 뜻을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 다음에 이재명과 당을 지키는 입술이 행안위원장이다. 이것도 너무 심오해.
그냥 물귀신 작전이죠. 뭐 물귀신 작전.
아니, 그래서 저는 결국은 그런 서운한 감정, 또 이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승적으로 이건 결정한다고 봐요.
네.
여야를 떠나서 원만하게 잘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임위원장 출신답게 원만하게 <laughs> 간사 간에 원만하게 화해해서.
원만하게. 네.
맞아요. 자리 싸움 말고 정말 국민이 바라는 정치를 하길 바라면서 한 주간의 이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진실이 하는 시간 판도라 다음 주 월요일 밤 9시 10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